2월 17일 목요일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같이 복음성가 사랑의 주님이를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 사랑의 주님이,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받으셨네. 사랑의 주님이 날 사랑하듯이 나도 널 사랑하며 섬기리. 주가 주신 사랑으로, 주가 주신 사랑으로 섬기리. 날 사랑한 사랑으로, 날 사랑한 사랑으로 섬기리. 주님 날 사랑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 사랑으로 우리가 주님 지체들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우리 가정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4절에서 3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헬라어에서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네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는데, 헬라어를 보게 되면 남녀 간의 사랑을 에로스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족이나 친척 간의 사랑을 스톨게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리고 친구 간의 우정을 뜻하는 필리아라는 단어가 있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말하는 아가페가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다 사랑을 뜻하는 단어이지만 그 대상이 다르고 또 그 사랑의 질이 다릅니다. 특히 아가페는 성경에서 하나님의 무조건적이고 절대적이며 변함없는 사랑을 가리키는 단어로 사용이 되고 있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랑이라는 이 단어들도 모두 아가페 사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가페 사랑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오늘 본문에서 가장 먼저 나오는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라는 이 말씀의 의미를 먼저 이해하고 이 아가페에 대한 사랑을 살펴봐야 하는데요. 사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계명이라고 번역된 단어의 원래 의미는 명령입니다. 헬라어 원어를 보게 되면 엔토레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 이 단어는 계명이라고 번역하기보다는 명령이라고 번역하는 것이 훨씬 더 옳은 번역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본문을 보게 되면 이 단어가 명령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대표적인 곳을 한 곳만 찾아보자면 요한복음 11장 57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 단어가 사용이 되고 있는데 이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러라. 아멘. 여기서 종교 지도자들이 명령하였다라는 이 말이 바로 엔토레라는 단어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성도님들은 이 말씀을 들었을 때 이 명령하다라는 느낌이 어떻게 다가옵니까? 반드시 예수를 잡으라는 그 종교 지도자들의 강한 의지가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엔토레라는 단어는 말하는 사람의 강력한 의지와 호소 그리고 권위를 표현할 때 사용하는 단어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제대로 이해하려면 예수님께서 새로운 계명을 제자들에게 주셨다라는 그런 것으로만 끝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강하게 호소하는 그 느낌으로 이 말씀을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서로 사랑해야지, 그래야 내 제자들이지 라는 그런 느낌으로 이 말씀을 받아들여서는 안 되고, 예수님의 가장 강한 의지를 담은 그 말씀으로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받아들여야 될 것입니다. 서로 사랑해야지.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그렇게 서로 사랑해야지. 그래야 모든 사람이 너희들로 내 제자가인 것을 알지 않겠느냐. 네, 이런 느낌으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강력한 의지를 가지고 호소했던 그 사랑이 어떤 사랑입니까? 앞서 말씀드린 대로 무조건적이고 절대적이고 변함이 없는 아가페적인 사랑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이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해야 하는데, 우리가 과연 이 아가페의 사랑을 실천할 수가 있을까요? 정말 그렇게 할 수가 있을까요? 물론 말로는 그렇게 할 수 있다라고 대답할 수 있을지 몰라도 실제로 우리의 삶을 봤을 때 이 사랑을 실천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닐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남녀 간의 사랑도 또 부모 자식 간의 사랑도 시간이 지나버리면 변해버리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그 사랑, 그 놀라운 아가페 사랑으로 서로를 사랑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도저히 행할 수 없는 불가능한 사랑을 그렇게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고 또 지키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럴 리가 없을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도 잘 아시는 분이시지 않습니까? 그렇게 그분께서 지킬 수 없는 그 말씀을 우리에게 하셨을 리가 없을 텐데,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이런 난해한 명령, 지키기 어려운 이 명령을 우리에게 하셨던 걸까요? 그 답이 오늘 본문의 다음 장인 요한복음 14장에서 찾아볼 수가 있는데, 요한복음 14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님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가 아가페 사랑을 실천할 수 있기에 이 명령을 제자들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우리의 의지를 가지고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그 놀라운 그 도우심을 붙들고 그 성령님을 쫓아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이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를 통해서도 이 아가페의 사랑이 실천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모두는 우리 마음 가운데 사랑의 불을 지펴주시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인생들이 되셔서 우리 주님께서 명령하신 서로 사랑하라는 이 말씀을 꼭 이뤄갈 수 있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성령님을 의지하면서 나와 만나는 이들에게 아가페의 사랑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